예, 지금 시간이 2019년 3월 25일 월요일 오전 10시 10분 모닝브리핑 가상화폐. 자, 후다닥닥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달러. 월봉은 계속 윗꼬리를 만들고 있어요. 윗꼬리를 만들고 있고 지난달에 고점을 넘지 못했죠. 그래서 그닥 좋아 보이지 않아요. 예. 자, 주봉 고점에서 음봉이 났죠. 물론 고점은 여기 있고요. 예, 고점은 여기 있고, 보면 매트릭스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근데 수급을 보면 거래량이 맨 위에 있고 고가가 맨 아래에 있는데 둘이 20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지난주에 고가를 넘는다고 해도 고투가 10밖에 안 올라가니까 고투는 수급 매도 상태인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이 노란색 선이 막힐 가능성이 높다는 거잖아요. 결국엔 지금 수급에 의해서 상승이 차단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난주에도 이 노란색 선에서 막혔잖아요. 지난주에 설명을 드릴 때, 수급이 매도이기 때문에 저항과 수급 매도 두 개가 위를 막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 거기에서 맞고 떨어졌어요, 지금. 근데 그게 더 밑으로 내려왔어요. 4050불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차트가 엄청 골 때려요. 밑에는 지지선이 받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선하고 지지선하고 둘이 붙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예, 수급 매도가 이길지 TO 지지선이 이길지는 저로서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건 차트를 거지같이 그렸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가 이번 달의 마지막이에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은 <laughs> 아무것도 보여줄 생각이 없다고 생각이 되네요. 예, 주봉은 해석이 안 돼요.
저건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저항을 보면 지난주에 웬만한 저항들은 다 써서 TO 저항만 남아있는데 TO 저항은 4180불 너머에 있기 때문에 결국 전고 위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전고를 넘으면 주봉은 최고가 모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2월 18일 만들어진 윗꼬리를 넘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해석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제 입장에선. 지난달에 고가를 넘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주봉, 월봉이 시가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이건 힌트가 전혀 없습니다. <laughs> 아무리 봐도 힌트가 안 보여요. 일봉은 계속 사실 상승 없이 저항이 누르고 있는 상태고요. 지난주에 저점을 깨느냐가 이슈가 되긴 하겠지만 지난주에 저점을 깬다고 해도 매트릭스상 하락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해석 불능이네요. 원화. 근데 원화는 달러보다는 훨씬 더 강해 보여요. 지금 윗꼬리가 없어요. 예, 윗꼬리가 없는 상태고 얘는 지금 <laughs> 저항 위에, 아니 수급선 위에 올라타 있어요. 지지선도 있고. 그러니까 국내 상황만 보면 올라가겠다라는 것처럼 보여요. 국내만 보면. 근데 달러를 모르겠어요. 예. 달러는 두 가지 신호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해외 시장이 없고 국내 시장만 있다 그러면 어쨌든 올라갈 수 있는 여지도 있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제 월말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예, 답 없죠? 그죠? 위아래 다 열려 있고 원화도 위아래 다 열려 있는데 어느 쪽도 찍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매수할 가치도 매도할 가치도 못 느끼는 거죠. 리플. 리플은 양봉이 나야 돼요. 월말 기준으로 지금은 음봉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사이에 끼어 있는 리플은 지금 지지와 저항 사이에 끼어 있어요. 그 다음에 비캐는 말씀드렸다시피 저항 위에 올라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따라가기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고요. eos는 위아래 다 열려 있고, 원화도요, 위아래 다 열려 있죠. 라코는 지금 저항 위에 올라타 있는 상태고요. 원화도 그렇습니다. 잠시 띵글로 한번 볼까요? 자, 띵글을 이용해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항에 걸려 있죠. 일봉은 저항에 걸려 있고, 주봉은 지지 밑에 있어요. 예, 지지 밑에 있고, 월봉인데 왜 일봉이 뜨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관종이 이더, 리플, eos, 라코, 비케 확인, 차트 보기. 안 바뀌네요. 월봉이 안 뜨네? 다시 확인해 봐야겠다. 잠깐만요. 저 버전을 지금 잘못 갖고 있나? 따로 확인을 해서 공유를 해드릴게요. 다우란다. 달러 차트는 지금 방향성이 파악하기가 꽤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보수적인 생각을 좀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달러 차트가 전고를 넘어야 돼요. 지금 상태로 끝나면 안 되고 전고를 넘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시간이 일주일이기 때문에 주봉이 음봉 전환해서 지난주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은 나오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잘 버텨왔어요. 지금 20일 넘게 이 정도 유지한 것만 해도 저는 사실 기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남은 시간 동안 잘 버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달러 차트는 조금 수상한 흐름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잘 관찰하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